자, 좋습니다. 2022년 우리 레트게임즈 워크샵 명랑운동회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악에 맞춰서 한 팀씩 입장을 할 겁니다. 바로 우리 지구방위대 입장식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A팀 입장! 제가 봤을 때 하필 일어나기로 한 분들이 박신혜. B팀 입장! 가자! 가자! 과연 이게 이렇게 많이 시간이 필요할 거였나? 뭔가 구성이 남달라. 입장! 약간 자괴감을 순간 마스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있던 마스크를 내리면서 아, 내가 여기까지 와서 뭐하고 있는 건가? 사실은 그 팀의 대표님이 계시다? 약간 일종의 치트키거든요. 그치만 약간 D팀의 약한 점이 평균 연령이 좀 높아 보이네요. B팀 입장! 우리 팀의 입장이 가장 멋지지 않았나 생각한다. 우리 뜨거운 함성과 박수! B팀이 가장 양심이 없긴 해요. 50점 드리고요. 우리 D팀에게 입장 점수 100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뜬금없이 파이팅을 외친다? 보너스 점수 50점. 저는 오늘 레트게임즈 워크숍 명랑운동회 사회를 맡은 사회자 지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사회자가 인사할 때 손에 뭘 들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 지영웅 사회자 지영웅이 반갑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근데 너무 기분이 언짢은 게 남자만 5명 일어났어요. 윤민이 형 앞에서 파이팅 넘쳤기 때문에 5만원권 네, 박수 한번 해주시고, 레트게임즈의 심장 우리 김상현 대표님을 모시고 또 인사 말씀 한번 청해 들어봐야겠죠?
과정 중에 우리 어무지어 팀이 조금 고생했는데 우리 박수 한번.
저는 사회자이기 때문에 모든 게임을 강제시킬 겁니다. 인원이 많지 않아서 죽도록 해야 돼요.
2022년 레트게임즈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맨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다 팀장이에요? 이들이 막내구나. 네 분의 팀장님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나오세요. 간단한 각오.
오늘은 무조건 200 가져갑시다! 여러분 목숨 걸고 합시다.
좋습니다.
우리 팀 MVP하고 상금 다 가져가자!
하나, 주세요. 잠깐, 형 앞뒤로 움직이면 너무 더러워. 내가 지금까지 본 댄스 중에 가장 적은 움직임으로 가장 더러운 효과를 냈어요. 음악 주세요. 왜? 저 감독님, 왜냐면 윤민이 형은 이쪽 세대가 아니야.
쓸데없이 현란해. 음악 주세요. 미란이나도 대단한 게 한 번도 눈을 깜빡이질 않네. 우리 팀 팀장님이 제일 잘했다. 뜨거운 함성과 박수. 둘, 둘, 셋, 넷. 좋았어. 일곱, 여덟. 돌려주시고. Let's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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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팀에게 점수 100점. 바로 이걸 꽂아버리네. 머리 그리고 발입니다. 여성 선수분들은 온몸 사용 가능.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 머리도 맞고요. 아! 하나, 오! 아! 아! 자, 시티! 분위기 좋았잖아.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화이팅! 아! 야, 좋아! 아! 주고받고. 엎치고. 아! 아! 그렇지! 가! A팀 승리! C팀 승리! 자, 3번 인사. 갑니다! A팀과 B팀에게 100점 드립니다. 100점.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다시 가! C팀, D팀 승리! 100점씩 드리겠습니다. 준비! 자! 어른들이 12살 어린이를 이기다니, 와! 와! 12살 이겼다! 자랑스럽다! 첫 번째 문제. 사회자는 잘생겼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 위로의 포옹 아닌가요, 이거? 오! 전체 다 O예요. 야, 정말 여러분들 200만원 탈라고 영혼을 이렇게 쉽게 파네. 사실이야! 오케이, 좋았어. 정답은 O입니다! 아! 잘생긴 사회자, 저는 40살이 넘었다. 무엇보다 그런 게 여기 분들이 너무 확신에 찬 눈빛으로 너네 두고 봐. 정답 X! 탈락자도 많이 발생하고 마음도 다치고 다 잃었다. B팀, B팀. 아, 알겠어요. 물이 너무 차가워. 탈락. 뱀이 그렇다면 자기 혀를 깨물면 죽는다. 오. 틀리면 X.
더 이상 넘어오시면 안 돼요, 이제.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여자분이 이길 것 같다. 이쪽. 상남자, 진짜 남자, 리얼 남자는 항상 주먹을 냅니다. 그렇지만 가위를 낸다. 양아치. 뭐 낼 거예요?
저는 우리 이사님 믿기 때문에 따낼게요.
가위바위보!
나온 숫자에 서 계신 분들 탈락. 던져주세요. 아! 12살 소녀를! 그것도 같은 편인데. 주사위 던져주세요. 아! 3! 또 이렇게 들어가세요. 네. 루피. 야! 최후의 생존자 우리 장준하님. 자, 반차권. 아무 때나 반차 내버려. 우리 오늘 피구 경기. 에이, 저런 거, no. 네. 아, 바꿔치기 할 때, 상대팀 팀장이 눈앞에 보인다고 갑자기 팀장님 얼굴을 갖다가 노잼이 던지시면 안 됩니다. 네, 바로 싸움 나요. 내가 봤을 때 이 팀이 좀 만만해 보인다. CT! 아, A팀이 CT! 너네 죽었다. CT 너네 죽었다. 하여튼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면서 일단 반칙부터 하고 올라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자, 오케이.
아, 그럼 일부러 한번.
3분 동안 상대방 바구니에 최대한 골프공을 많이 넣은 팀에게 점수 100점 드립니다. 자, 던져, 던져, 던져. 남자인가 양아치인가? 하야, 하이, 하이, 호! 자, 실다리기 우리 ABT3 개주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개주.
나 뒤로 땡겨요.
자, 우리 B팀도 한 줄. 한 바퀴씩 뛰시면 돼요. 아셨죠?
C팀, D팀에게도 응원의 박수 함성! 마치 이제 갓 영월에 도착한 듯한. 자, 갑자기 자유 포즈하라고 했더니 증명사진 모드로 가는 건 뭡니까? 오랫동안 높이 쌓아서 버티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자이언트 제가 우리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가 건드리지 않습니다. 한두 사람만 계속 플레이하지 마. 지금 전략이 갈리고 있어요. 이제 슬슬 높이의 압박. A팀은 일단 꽤나 안정적으로 쌓고 있어요. B팀, C팀은 벌써부터 뭔가 약간 아니 가벼운 여자분들도 많은데 왜 굳이? 아, 예술 점수요? 아, 예술 점수. 야, 요건 보면 예술 점수 한 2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아줘, 잡아줘. 뒤로 넘어가자. 뒤에서 잡아줘. 뒤에서도 잡아주고 우리 여자분 위험하니까 예, 잡아줘요. 꼴찌할 수도 있다. C팀 내가 봤을 때 지금 손 대는 순간 아, 이거 위기인데. 아, 이거. 표정이. 자, 하나, 둘, 셋, 함께. 하나, 둘, 셋.
엉성해 보이지만 잘 서 있는 B팀 같다.
아! 저성령 때문에 50점 드립니다.
와.
가위바위보의 어떤 이잖아. 어디인가? 오늘 이 사람이 어디까지 내려갈 건가? 이 순수한 12살의 농담으로. 자, 보자기 주세요. 우리 하양이 보자기 낸대. 지현이 언니 뭐 낼 거예요?
보자기 내겠습니다.
보자기 낸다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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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팀씩 도전할 건데 한 개당 100점. 하나, 둘, 19개! 레트게임즈의 아픈 손가락. 하나, 아, 역시 아픈 손가락. 험난한 길만 지금 6시간째 걷고 이거 아! B팀에게 점수 500점. 우리 어차피 꼴등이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승패를 떠나서 우리 레트게임즈 가족분들끼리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 또 추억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상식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김성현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죠. 자, 오늘 하루 우리 레트게임즈 가족분들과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짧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K 열심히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최고입니다.
아, 어떻게든 비벼보는. 자, 일단은 자, 우리 준우승팀
GT!
자, C팀 축하드립니다. 대망의 오늘의 우승팀 D! 아, 야! MVP 발표해 주시죠.
정의민!
선물로 닌텐도 스위치 링피트 패키지 전달해 드립니다. 자, 역시 제로투레. 선물 뭔지 공개해 주시죠. 슈프림 머니건 5,000원 문화상품권 10장! 머니건 안에 문화상품권 10장이 들어있으니까 쏘면 돼요. 아, 좋습니다. 외식 상품권 10만원권! 문강민이 축하드립니다. 블랙 에디션 전동 칫솔!
김영석!
김영석! 김현재! 남자한테 꼭 필요한 이영의 까서 페이스 탄력기기! 돌체구스토 베이징 커피 머신 플러스 머스트 커피 게시 5종! 아! 백지 휴가권! A팀에서 나 휴가 너무 필요하다. 휴가권 나한테 줄 수 있어 하자마자 그 뒤에 대표님이 오고 계십니다. 김지현님! 김지현님에게 꼭 필요한 필립스 전기면도기! 여름이니까 관리! 이게 지금 상품인지 벌칙인지 잘 아리까리한 필립스 전기면도기. 재밌으셨어요? 뒷사람도 하이파이브! 뒷사람과도 하이파이브! 레트게임즈가 지금 설립된 지 뭐 1년이 조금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오늘 여기 계신 팀원분들의 이런 열정, 서로에 대한 믿음, 이런 협동심이면 제가 봤을 때 앞으로 10주년, 20주년, 50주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레트게임즈 항상 성공가도만을 걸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 같이 레트게임즈라고 제가 선창하면 양팔 번쩍 들면서 화이팅 세 번 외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레트게임즈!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회자 지영웅이었습니다.